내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어그로 끌게. 기다려. 거점 밟았다.
거점을 차지하고 있어요.
거점에 다 있다. 거점에 다 있다. 이거 가능하거든? 진짜 이거 진짜 진짜 다 온다. 다 진짜 다 온다. 진짜로. 진짜 다 온다.
하고 있어요.
진짜 다 온다. 디바 디바 알고 한 번 더 얼고 디바.
왼쪽 왼쪽. 야, 오른쪽 못 간다. 오른쪽.
거점 비빌 수 있어요?
네.
네, 감사. 메르시 보는 중. 메르시 온다.
겐지 1배.
메르시 컷.
응?
디바 컷.
아까 오늘 빼겠다.
이거면 막을 수 있어.
나이스.
아우 나이스.
지금 잘해요.
와, 이거 진짜 아나 1티어가 15점짜리야?
<laughs> 진짜. 윈스턴 어그로 지리고 윈스턴으로 힐 채우고 공 채우고 나이스.
이거 입막하죠, 여러분들? 입막해도 돼요, 이거.
오케이 오케이. 입막 확인, 입막 확인.
네. 입막해도 될 것 같아요.
윈스턴 뽕 줄게.
윈스턴 오세요. 아이고야.
괜찮아 괜찮아.
이거 얼릴게요.
不许走！
아, 잔다.
뽕은 너 거다. 아, 우리 뽕 왜 이렇게 많이 썼냐?
저 폭주하고 있어요.
뭐 이렇게 너무 안 써도 됐는데. 까비. 아, 오리사 딜 뭐냐?
그래도 한 턴 막는 게 더 중요했어. 미안해. 비트 안 쓸 걸.
아니, 비트 좋았어. 나 비트 때문에 살았었어.
나 재웠다.
我又回来了。
<clears throat> 송 하나 재웠어, 송 하나.
이거 또 입막할 거예요?
아, 입막 안 돼요. 지금 메이 죽어가지고.
오케이 오케이. 빼자 빼자 빼자.
네. 그걸로 아예 그 거점에서 막아요. 거점에서.
점으로.
그래, 거기 먹어라. 솔저 왼쪽.
얼굴을 세울게요.
우리야, 우리 몇 개짜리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비비는 식으로 할게요. 99%까지.
네.
루시에.
어? 설마 오리사 궁 빙벽으로 가리면 사라지나? 맞는 것 같은데?
아, 우리 다분 부신 건데. <clears throat>
전투는 아직 끝나지 않았어요.
오케이. 천천히 가보죠.
오 뭐야.
뭐야, 너 뭐야.
나이스.
이거면 막을 수 있다.
아, 오리사 너무 세다. 미친 거 아니야, 얘? 오리사 얼릴게요. 오리사 온다. 오리사 온다.
아나 짤, 아나 짤.
오리사 컷.
아나 짤이야.
에이스 필. 지금 죽으면 안 돼요.
뺀, 힐.
지금 죽으면 안 돼.
아, 밀지 마시지. 나이스 컷.
나이스.
이거 보세요.
나이스.
아, 콩먹어지 왜 이렇게 뜨겁냐.
어, 맞아. 방심하지 마, 진짜.
걸리적거리지나 마.
방심하면 저 진짜.
그러니까 방심해서 말리면 지는 거야. 안 말리면 상관없는데 말리면.
不如一夜春风来，千树万树梨花开。
동희님이 계속 포커싱 말해줘요.
네.
상대가 저 물로 안 오거든요, 겐지가. 뭐,
상대가 오리사 조합이어가지고 물 그게 없어. 이번에 겐지 나서.
오 나왔어요.
这 样可以挡住。
오리사 빼고.
천천히. 디바 온다, 디바 온다. 아이고, 우리 윈스턴. 천천히, 천천히. 거점에서, 거점에서.
거점에서 나가지 말고. 나이스.
천천히 거점에서.
네, 뺐고. 오케이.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수시로 빙벽으로 막아줄게요.
네.
아이고, 우리 나이스 디바컷. 한 번 더 막을게요.
이거면 막
나이스.
동희 안 보여.
우리 스턴이, 우리 스턴이. 아, 이거 못 살려, 이거 못 살려, 미안해.
오케이, 확인.
재웠어, 겐지 재웠어.
네.
한 번 더 맞고.
1벤, 1벤.
왼쪽에 호그 조심. 호그 온다, 호그 온다. 나이스. 디바 온다.
영웅이여, 일어나세요.
일단 안 맞고. 확실하게 정리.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coughs>
재워놓게.
오케이, 채워, 채워. 아, 까비.
나이스.
어, 까비, 까비, 까비.
늦게 잡으려고 재워놓으려 했는데.
<coughs> 이거 자리야 잡자 그냥.
벽을 세우세요.
자리야, 자리야 온다. 나이스. 상대 라인 났어요?
어, 라인 개피, 라인 개피.
感觉 好多了。
아, 되겠다.
오, 그래, 없어.
너무 가지 말자, 너무 가지 말자.
그래.
이거 나가면 지는 거야. 나가면 지는 건데. 어, 나가면 지는 거야. 나가면 지는 거야.
죄송해요. 아, 아나 필이어가지고.
어디 이걸 뚫을 수 있나 볼까요?
거점에서 비비는 식으로 막을게요 이거 이번에.
네.
애들 힐 밴. 자리야 힐 밴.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아, 할만하다. 근데 할만하다 이거.
5대5예요, 5대5. 상대 왔어요.
어, 생각 외로 할만하다 이거.
나이스, 뭐야? 이거 뭐야? 이거 뭐야? 아,
이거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이거밖에 없어.
떠났어.
라인 열고. <coughs>
이거면 막을 수 있어.
아, 호그.
아, 딱 힐 들어가는 거.
이거 못 비빌 것 같은데 애들.
야, 호그 1벤. 호그 그래 빠졌어. 호그 1벤. 호그 필.
나이스.
等等我，
이발 로파게.
방심 no no, 방심 no no.
상대 4탱이네. 이거 윈스턴 빼고, 윈스턴 빼요, 윈스턴 빼.
1벤, 1벤, 윈스턴 1벤.
호그 호그 호그. 상대 4탱이에요. 이거 윈스턴 빼야 돼요.
우리가 더 많아요 아직.
할만한가?
할만해. 윈스턴 재웠어, 뒤에.
상대 힐러 다 컷, 상대 힐러 다 컷이야.
뒤에 윈스턴 재워놨어.
나이스.
상대 힐러 다 컷.
아, 왼쪽에 디바, 왼쪽에 디바. 거점에 디바.
아, 이거 리퍼 가능하신 분. 4탱 4탱 상대 4탱.
히트. 나이스 루시오 컷.
아! <laughs> 원숭이 씨 미쳤네. 아, 나 리퍼 안 되는데 리퍼 한번 해야겠다. 아, 오리사 할까?
모두 저를 믿고 있어요.
우리 트레 프리 딜이거든요. 트레 잡을 거 없어. 이거 비트 한번 드릴게요. 비트 한번 드릴게요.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아, 안 되지.
할 수 있어. 우리 로드 살았어. 우리 로드 살았어. 할 수 있어.
데자뷰 느껴보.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비벼야 돼.
아, 까비.
2라운드
아.
별로?
이걸로 가자고요?
아, 노탱이야, 노탱.
원투 탱?
우리 노탱.
오케이, 로드호그 좋다.
야, 우리 힘싸움 이길 수 있어?
상대 정면, 정면. 내가 포커싱 줄게요.
루슈 필. 나이스.
하나 필.
신.
하나 힐 밴 빠지고. 하나 필. 하나 컷. 나이스. 거점 들어가야 돼. 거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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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
윈스턴 언더.
이건 때문에.
나이스.
윈스턴 컷.
있어요.
루시오 컷.
나이스. 거점 밟았고. 자리 얼고, 자리 얼고. 자리 필이고.
늦게 잡아.
자리 늦게 잡아, 빨리 잡고.
나 볼까요?
자리 얼었고.
저 폭주하고 있어요. 무슨 뜻인지는 아시죠?
아우, 나이스.
가뒀고, 가뒀고, 자리야 가뒀고, 자리야 가뒀고.
나이스. <laughs> 나이스 좋고. 힐 밴 빠지고.
전화 싸면 디바 재워놨다.
아우, 까비.
야, 야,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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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아, 이거 씹혔다. 미안해, 미안해. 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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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혔어.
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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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짤.
오케이, 네. 빼자, 빼자.
미안해, 미안해. 씹혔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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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씹혔어.
야, 너네 힐 밴이야.
메이 무빙 좋고, 메이 네.
디바 재워놨어.
쟤 못 들어와, 메이 때문에.
디바 로우 필 안
쫄아가지고. 가뒀고, 가뒀고, 가뒀고.
호그 힐 밴, 호그 짤.
이것도 너프의 도시지.
재워놨어, 재워놨어. 아, 못 재워놨.
아, 죽겠다.
솔저 필, 솔저 피반 아래. 아, 솔저 피반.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 정면 자리야. 정면에도 두 명 온다.
大家都指望着我呢。
비빌게요, 비빌게요.
얘 줘도 될 것 같아.
그냥 비빌게요.
어, 99%, 99%.
99까지. 나이스. 99다.
상대 솔저 트레.
이거 뽕 누구 줘야 되냐?
뽕, 이거 트레, 트레, 트레 줘요, 그냥. 트레가 제일 좋을 것 같은데? 이거 정면이랑 2층 흩어져서 가자. 내가 기다려봐, 기다려봐. 내가 어그로 끌게, 기다려. 거점 밟았다.
거점에 차지하고 있어요.
거점에 다 있다, 거점에 다 있다. 이거 가능하거든?
충전 중.
진짜 이거 진짜 진짜 다 온다. 다 진짜 다 온다. 진짜로. 진짜 다 온다.
하고 있어요. 무슨 뜻인지
진짜 다 온다. 디바, 디바 알고. 한 번 더 얼고 디바.
왼쪽, 왼쪽.
보세요.
야, 왼쪽 오른쪽 못 간다, 오른쪽 못 간다. 왼쪽 보자.
아, 방금 트레가 좀 잘했다.
아,
야, 메이가 자리야궁까지 다 막아주는데 왜
괜찮아.
더 잘할 수 있었는데.
올리는 거지?
진짜 3명 올리고 내가 다 했어. 자리야 국까지 맞고.
이번에 비트 있거든요. 한번 비트 받고 가볼게요.
瞧瞧 这个。
형들, 제일 중요한 건 멘탈이야. 멘탈. 제일 중요한 건 멘탈. 알지? 멘탈만 잡으면 돼. 아, 마지막 싸움.
정면 가봐, 정면 가봐. 나 오를 끌고 있다.
가자, 가자.
회복됐어요.
재워놨다, 뒤에.
아, 이거 왜 지냐?
재워놨어. 아, 이거
상대도 방벽 없어. 탱이 없어서 그래, 탱이 없어서.
갑자기 겁나 방심해.
이거 보세요.
천천히 해요. 디바부터 디바. 아, 디바. 아, 까비.
괜찮아.
운전 잘한다.
오른쪽 다 있어요. 오른쪽 다수.
그래, 나 빠졌다.
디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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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바 올랐다. 디바 올랐다. 나이스.
트레 재워놨어. 트레 재워놨어, 여기. 여기 재워 하나, 둘, 셋.
거점을
짤.
나이스.
차지하고 있어요.
좀 먹고.
또 좋다.
자극이야.
라인 있으니까 질 리가 없어. 원래 우리가 피지컬에서 줘.
이거 앞으로, 우리 앞으로 나가는 거 자주 하자.
오케이.
파라 나왔다.
这个。
우리 파라 견제피 없다. 트레님이 트레 말고 죽으면 솔저 좀 해주세요. 맥크리 솔저. 파라 견제피가 안 돼요.
파라 왼쪽.
천천히.
천천히.
짤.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트레 잘한다. 죽으면 안 돼, 이제. 나이스, 아나 컷.
누가 나
나이스.
파라가 나보러 온다. 너가 파라 재운 줄 알았네.
파라 컷. 아, 트레 컷.
나이스.
<coughs> 다 온다, 다 온다, 다 온다.
그래, 갈벤, 갈벤.
궁 쓰지마, 궁 쓰지마, 궁 쓰지마, 궁 쓰지마.
에임 보소.
<coughs>
얘들 왜 안 오지?
이제 온다.
겐지가 비벼요, 겐지가.
우리 라인, 쟤네 라인 방벽 막을 거 없어.
有本事就过来。
파라 왼쪽, 파라 왼쪽.
오른쪽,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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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른쪽.
아, 파라 왼쪽. 파라 같은 게. 나한테 치고 오른쪽에 겐지. 파라 거점.
이번엔 막을 수 있어.
아, 파라 짤. 겐지, 겐지. 겐지 짤. 됐어요. 좀
나이스.
던지나요?
<coughs>
나 상대 흑반지 한쪽 꺼냈거든?
형들, 이제 방심하지 말자, 진짜.
내가 브리핑 드릴게요.
야, 상대 파라 진짜.
네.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이야, 라인 힐 밴이야.
이거 라인 갔다. 돌진, 돌진, 돌진. Heal ban, heal ban, heal ban. Nice 컷. 나 이막 할게.
네.
천천히 방벽 키고. 나이스. 턴 줄게, 턴 줄게.
아, 미친.
가, 잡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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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잡자. 윈스턴, 윈스턴. 나이스. 거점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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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점으로.
와, 경이롭다, 경이로워.
거점 먹어, 거점 먹어, 거점 먹어.
아리야, 너무 무리, 너무.
거점을 점령할게요.
경이롭다, 진짜.
가뒀다. 이거 잡자. 이거 잡아야 돼.
생각일까요?
라인 힐 밴. 라인 힐 밴이야.
라인 필. 라인 컷.
이게 라인.
천천히, 천천히.
우리 라인 1벤.
아, 우리 라인 이제 힐 밴 풀려.
<coughs>
아, 뭐야, 저거. 나이스 짤.
상대 2층 브리핑 좀 해주세요. 누가 2층 봐야 되거든요, 이거. 2층 오는지만, 2층 오는지만. 2층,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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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2층.
총 왔어.
이거 보세요.
2층 대치, 2층 대치할게요.
네. 쫄지마, 쫄지마.
거점으로 와야겠다.
쫄지마, 쫄지마.
다 힐 밴, 다 힐 밴. 다 힐 밴. 야, 딱 다 힐 밴이야.
나이스. 아, 잘했다. 이거 라인님이 잘했다. 나이스.
야, 힐 밴 오졌다.
뺄까?
뺄게요.
뺄까? 빼자, 빼자, 빼자. 우리.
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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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 다시 2층 브리핑 좀요.
방심하지 말자. 오케이.
나 이거 뽕 맥크리 석양할게.
2층 오는지 안 오는지만 말해줘요.
오케이, 오케이.
정면에 윈스턴.
오케이, 2층?
정면에 윈스턴.
오케이, 2층 확인.
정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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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정면.
오케이.
잡았어. 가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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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뒀어.
아니 막지.
아, 나 죽었다.
야, 얘네 나눠서 왔어, 나눠서 왔어.
아, 나눠서 하는구나.
비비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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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비자.
비비다 죽어 비비다 죽어.
안돼.
괜찮아, 이거 메이 자리야 메이 가면 돼. 괜찮아 괜찮아. 궁 안 뺐어 궁 안 뺐어.
나이스. 이제 마지막
자리야님 궁 몇 퍼세요? 60%? 오케이.
이거 우리 어디로 갈까요?
우리 뭐 나눠서 갈까?
이거 2층 오세요 2층. 이거 2층 오세요. 2층 모여봐 2층 모여봐.
오케이.
메이 궁 있으니까.
아, 나 끌렸다잉.
冻住，不许走！
나이스.
아, 미친놈 아니야 이거.
坚强，升起来吧！
라인 윈스 얼어요?
윈선 1벤.
불 붙었어요. 좀 아니고요.
아, 미쳤네. 아, 우리 아나부터.
재워놨어.
윈스 얼고 윈스 얼고. 윈스 컷.
나노석양 오졌다.
마지막 자리하고 마무리. 오늘 애들부터, 오늘 애들부터.
나노석양을 했는데 거기서 딱.
일단 막을게 일단 막을게 일단 막을게. 이거 풀리면
왼쪽에 트레, 왼쪽에 트레.
난 타이밍 맞추지.
방심하지 마. 라인부터 잡아. 라인부터. 나이스. 그다음 트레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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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트레이서.
트레이서 가졌어.
그다음 호그, 호그, 호그.
호그 1벤 짤. 원숭이 왼쪽. 원숭이 왼쪽에 있어. 보는 거 배워야지.
하나, 하나, 하나.
뭐다 임마. 안 떴네.
메이명박이에요 제가. 부캐
아, 진짜?
메이명박, 메이명박.
부캐. 네, 부캐 부캐.
보라, 보라.
네, 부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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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캐.
거기서 볼.
나이스, 수고했어요.
보링.
누구야?